영글리시 백팔십사 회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볼 기사는 뉴욕타임스에 이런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에 출마하고 있는 전직 대통령 트럼프가 상대방 후보인 민주당의 해리스 부통령의 인종 문제, 인종적 정체성, 색깔론으로 지금 몰아붙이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를 골라봤습니다. 자, 이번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익히게 될 표현들, 이런 것들입니다. 굉장히 많은 어휘들이 등장하는데 이 표현들이 영어로는 어떻게 묘사가 되고 있는지 잠시 후에 기사를 통해서 하나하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같이 읽어보기로 하죠.
She is not one of us. When former President Donald J. Trump challenged Vice President Kamala Harris's racial identity at a public forum on Wednesday, that was the message at the core of his remarks. It is a tactic that has long been part of the underside of American politics, presenting an opponent as somehow other or not one of us, someone who cannot be trusted or truly known. But while this has been a recurrent theme in American campaigns for at least a century, Mister Trump has taken it to a new level, historians and analysts said. What has often been a subtext or a whisper campaign driven by surrogates is, in Mister Trump's hands, a central message of his campaign, projected on screens at a rally, promoted on social media and reinforced by his running mate.
자, 오늘도 중요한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 핵심 표현 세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접속사 what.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접속사 하게 되면 뒤쪽에 흔히들 주어와 동사가 따라 나오게 되는데, 그냥 주어가 생략된 채 what 이 접속사가 접속사이면서 주어의 역할을 동시에 하고 그리고 뒤쪽에 바로 동사로 이어지는 이런 명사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뭐라고 하는 것 이렇게 되는데 잠시 후에 자세한 내용을 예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기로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표현은 drive. 자, 이 동사가 약간 운전을 하는 것과는 다른 의미, 자, 그런 의미로 사용될 때 어떤 의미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표현입니다. Present A as B 이렇게 되는데, 자, A를 B라고 묘사한다. 자, A를 보고 B라고 표현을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핵심 표현 세 가지 자세하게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핵심 표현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접속사라고 하게 되면은 뒤쪽에 주어와 동사가 따라온다라는 것이 보편적인 우리 문법적 사실들입니다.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접속사 what 같은 경우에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어 동사가 오기도 하지만 바로 동사가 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what 플러스 동사 이렇게 해서 하나의 명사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명사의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자, 예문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what happened during the meeting? 여기까지가 하나의 명사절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이 주어가 되는 것이고 뒷부분에 이어지는 shocked, 밑줄 친 이 부분이 바로 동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어는 충격을 빠뜨렸다. 주어는 모든 사람을 충격을 충격에 빠지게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주어 부분을 해석해 보면은 what happened during the meeting. 자, 회의 때 일어났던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뭐뭐 했던 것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회의 동안에 일어났던 일은 모든 사람, 그 방에 있던 모든 사람을 충격에 빠지게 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한 문장 더 살펴보면서 문장 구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뒤쪽에 밑줄 친 is 이 부분이 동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는 is nothing but ashes and memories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nothing but 이 표현은 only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what remains 이렇게 되면은 남는 것 이렇게 됩니다. After the fire. 자, 화재가 일어나고 화재 다음에 남는 것은 오로지 재와 기억뿐이다. 자, 다 타버리고 남은 재 그리고 기억밖에 남는 게 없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이고, 자, 한 문장 더 살펴보겠습니다. What matters in the end. 여기까지가 이제 한 덩어리의 명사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in the end, 결국에는 중요한 것은 what matters, 중요한 것 이렇게 되는 거죠. 자, what 다음에 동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what matters 하면은 중요한 것. 자, what remains 남는 것. What happened 발생한 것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뒤쪽에 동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에 중요한 것은 is how much effort you put into your work. 당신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이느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what 뒤쪽에 이어지는 동사에 주목하면서 자, what happened 발생한 일, what remains 남는 것, what matters 중요한 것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마치 명사 한 덩어리로 명사절로 해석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표현입니다. Drive라는 동사가 되겠는데, 자, 목적어를 무엇 무엇의 상태로 몰아가다, 밀고 가다 그런 느낌입니다. 역시 예문을 통해서 한번 좀 더 정확한 의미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High demand for housing 이렇게 말하는데, 자, 주택에 대한 높은 수요가, 자, 집, 집을 사겠다는 사람이 많다는 것은 drives real estate, 부동산을 drives, 몰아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동차를 몰아가는 게 아니라 추상적인 의미가 되는 거죠. 비유적인 의미가 되는 건데 prices up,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가도록 유도한다, 유발시킨다, 야기시킨다 이런 쪽으로 drive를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environmental concerns, 자, 환경에 대한 사람들의 우려가, 환경을 걱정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drive the push for renewable energy sources. 재생 에너지 자원, 재생 에너지 자원에 대한 the push, 추진으로 몰아간다. 그렇게 재생 에너지 자원을 개발하는 쪽으로 몰고 가도록 그렇게 유발시킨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Cultural differences. 자, 문화적 차이는 misunderstanding을 유발시킨다. 그런 얘기입니다. In international collaborations. 국제적인 협력, 국제 간의 국가 간의 협력에 있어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러니까 마치 무엇을 유발하다, 초래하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표현입니다. Present A as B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A를 B라고 묘사하다. A를 보고 B라고 표현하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The documentary presents climate change as a critical global issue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그 다큐멘터리는 자, 목적어를 climate change, 기후 변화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중요한 critical, 중요한 국제 이슈로 묘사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 the advertisement, 자, 그 광고는 presents the product, 그 제품을 뭐라고 묘사합니까? As a revolutionary innovation, 혁명적인 것, 혁신적인 것이라고 the product, 그 제품을 묘사하고 있다. 자, 그 제품을 이렇게 그리고 있다. 다큐멘트, 아, 광고에서 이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겠고, The novel, 자, 그 소설은 presents the protagonist, 주인공을, the protagonist, 주인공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As a complex and flawed character, 복잡하고 흠이 많은 캐릭터로 묘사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목적어를 뭐뭐라고 묘사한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사 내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She is not one of us. 자, 그녀는 우리들 중 한 사람이 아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들 중 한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는 트럼프 자신과 같은 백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종 문제를 들고 나와서 아, 부, 아, 지금, 지금 현재 부통령이죠. 민주당의 후보인 캐밀라 해리스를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내용 보시겠습니다. When former President Donald J. Trump challenged Vice President Kamala Harris's racial identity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현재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인 캐밀라 해리스의 racial identity, 인종적 정체성, 여기에 대해서 challenged 했다는 말은 여기서 이제 도전을 한다는 말이 아니라 challenge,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무엇 무엇을 문제 삼다, 뭐뭐에 대해서 의심을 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개 포럼장에서 지난 수요일에 그렇게 의심을 했다는 겁니다. That was the message at the core of his remarks. 자, 그가 한 논평, 그의, 그가 한 말입니다. Remark. 자, 그의 말에 at the core, 핵심에 있는 것이 바로 그 메시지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해리스는 백인이 아니다. 자신과 같은 백인이 아닌 유색 인종이다 라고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냥 사실만을 말한다기보다는 사실을 이용한 공격 행위가 되는 거죠. 자, 다음 내용입니다. It is a tactic. 자, 그것은 전략이다. 그것은 전술이다. 그런 얘기인데, 다시 말해서 트럼프가 해리스의 인종 문제를 들고 나오는 것, 백인이 아니란 이유로 공격하는 것은 that has long been part of the underside of American politics. 그러니까 미국 정치의 밑바닥에 오랫동안 있었던 일부분의 전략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치에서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색깔 논쟁으로 상대방을 공격하기도 하는데, 미국도 마찬가지로 미국 정치의 저 깊은 곳, 저 아랫부분에 밑바닥에 이면에 오랫동안 일부분을 차지해왔던 tactic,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느냐? Presenting an opponent as somehow other or not one of us. 다시 말해서 상대방의 opponent, 상대방이죠. 적수 상대방 opponent, 이것을 present A as B. 잠시 전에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상대방을 뭐라고 묘사하는 겁니까? Other, 타자로 묘사하는 겁니다. 여기서 타자라는 것은 단순하게 다르다라는 그 차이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이제 비난의 의미가 포함되는 겁니다. 상대방을 공격하려는 그런 의미가 포함된, 그러니까 우리가 아닌 남, 그러므로 공격의 대상이 되는, 비난의 대상이 되는 그런 쪽으로 공격을 하고 있다. Other or not one of us. 자, 타자다, 우리들 중 일부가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Someone who cannot be trusted or truly known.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cannot be trusted, 신뢰받을 수 없는, 그리고 truly known, 진실로 알 수 없는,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한 someone으로서 타자 혹은 not one of us, 우리들과 같은 백인이 아닌 인종, 그렇기 때문에 신뢰할 수 없는 사람, 이런 쪽으로 해리스를 공격한다라는 뜻으로 지금 뉴욕타임스가 이, 이렇게 묘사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내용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But while this has been a recurrent theme in, in American campaigns for at least a century. 자, 뒷부분부터 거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For at least, 적어도 a century, 일 세기 동안. 그러니까 적어도 백 년 동안 in American campaigns. 자, 미국의 선거 운동에서 this has been a recurrent theme, 반복되는 주제였지만, 자, 이 문제, this, 이것은 바로 상대방을 인종 문제, 인종의 정체성으로 상대방을 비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인이 아니라는 이유로 상대방을 비난하는 이런 행위, 이런 행위는 반복되는 주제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Mister Trump has taken it to a new level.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는 이 행동은 그, 그 문제를, it, 그 문제를 to a new level, 새로운 차원으로 몰아가고 있다. 다시 말해서 상대방 후보를 비난하는 일, 인종 문제로 비난하는 일은 언제나 있어 왔던 일입니다. 꼭 선거운동이 아니더라도. 그렇지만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는 것은 이전에 볼 수 없었던 to a new level, 전혀 새로운 차원으로 이 문제를 몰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조금 아, 심하게 하고 있다는 그런 의미로 읽혀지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게 historians and analysts said, 역사가들과 분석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살펴볼 텐데 이 문장이 조금 아, 복잡한 문장입니다. 복잡하기보다는 복잡하다고 하기보다는 번역하기가 우리말로 의미를 받아들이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지금 밑줄 친 부분 전체가 주어가 되는 것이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이 부분이 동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쪽에 접속사 what 그리고 동사로 이어지는 이 명사절, 이 부분이 이제 주어가 되는 건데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단어부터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subtext, 숨겨진 의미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a whisper campaign. 자, 이 부분은 우리말로 표현하기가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데 내밀하게 은밀하게 조용히 남이 모르게 남을 근거 없이 비판하고 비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은밀한 중상모략이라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driven by surrogate. 자, surrogate가 대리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drive는 좀 전에 우리가 공부를 했죠. 그러니까 대리인들에 의해서 driven, 유발되어지는 자주 종종, what has often been, 종종 은, 아, 숨겨진 뜻이나, 그러니까 숨겨진 뜻이라는 것은 표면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몰래 몰래 비난하건 비난하는 그런 행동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뒤쪽에 나오는 whisper 캠페인과 같은 맥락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은밀하게 종종 중상모략을 해왔던 것이, 근데 그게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대리인들을 통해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주로 대리인들. 자, 잠시 후에 나옵니다만은 예, 공화당의 예, 트럼프 대통령의 러닝메이트가 있죠. 제이디 밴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주로 이제 해리스 공격에 앞장서고 있는데 이것이 is in Trump, in Trump's, Mister Trump's hands. 자, 트럼프의 손에 들어가면 이런 얘기인데 다시 말해서 트럼프의 방식대로 선거운동에 사용이 되면 이것이 바로 a central message of his campaign. 자, 트럼프의 선거운동의 핵심적인 메시지가 되어버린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그런 식으로 백인이 아니라는 이유. 그러니까 백인이 아니면 의심할 만한 사람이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사람이다. 다시 말해서 not one of us. 우리와 같은 사람이 아닌 타자로 봐버리는 거죠. 비난의 의도로 보는 타자라는 얘기입니다. 단순하게 다르다는 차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타자로 본다는 거죠. 이런 사실들이 projected on screens at a rally. 자, 집회 장소에서 화면에 비춰지고 projected, 그리고 promoted on social media. 자, social media, 다시 말해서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이런 것들에서 promoted, 널리 홍보가 되고 알려지고 있고, 그리고 reinforced by his running mate. 여기서 his running mate라는 것은 바로 이 트럼프의 running mate 부통령 후보인 제이디 밴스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 자기 자신의 running mate에 의해서 reinforced, 강화되어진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She is not one of us. When former President Donald J. Trump challenged Vice President Kamala Harris's racial identity at a public forum on Wednesday, that was the message at the core of his remarks. It is a tactic that has long been part of the underside of American politics, presenting an opponent as somehow other or not one of us, someone who cannot be trusted or truly known. But while this has been a recurrent theme in American campaigns for at least a century, Mister Trump has taken it to a new level, historians and analysts said. What has often been a subtext or a whisper campaign driven by surrogates is, in Mister Trump's hands, a central message of his campaign, projected on screens at a rally, promoted on social media and reinforced by his running mate.
자, 이번 기사에서 등장했던 표현들 정리하면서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를 삼다, 의심을 하다. 자, 이 기사에서 등장했던 표현은 여러분들이 잘 보기 힘든 그런 단어일 수도 있는데, 다시 말해서 이 단어를 알고는 있지만 그런 뜻이 있는 줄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Challenge, 의심을 품다 라는 의미. 그 다음에 인종 정체성, 그 사람의 인종이 뭐냐 하는 건데 다시 말해서 racial identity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언급, 논평, 이 단어 바로 remark가 되는 것이고, 전략이나 전술을 가리키는 말 strategy 이런 단어도 있지만 이번 기사에서는 tactic이라는 단어로 등장을 했고, 자, 이면, 밑바닥 이런 표현들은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Underside 그대로죠. 이면입니다. 직접적으로 표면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뒤에 숨겨져 있는 곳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반대자, 적수 opponent, 그리고 타자, 예, other, 그리고 되풀이되는, 재발되는 그런 뜻인데 바로 recurrent라는 단어를 살펴봤고, 그리고 숨겨진 의미, 이것은 바로 subtext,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은밀한 중상모략. 자, 드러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은밀하게 뒤에서 상대방을 비난하고 공격하는 그런 행위. 이것을 우리가 whisper campaign이라고 한다는 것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리인 surrogate, 강화하다 reinforce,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번 기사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은 미국의 대통령 후보인 공화당의 후보인 트럼프가 자, 민주당의 후보인 캐밀라 해리스의 인종 문제를 선거운동에서 상대방을 비난하는 수단으로 쓰고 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지나치다라는 논조의 뉴욕타임스 팔월 이일자 기사 같이 읽어봤습니다.